5, 4, 3, 2, 1.
와! 정말 즐거운 선택하셨습니다. 더퀴즈라이브 안녕하세요. 슬기루. 저는 박슬기입니다. 오늘 날씨 정말 화창하고 좋았습니다. 주말인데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많이 놀러들 가신 것 같아요. 그죠? 자, 놀러 가신 분들 뭐 물론 계실 거고요. 집에서 여유로운 휴식도 즐기신 분들 아마 계셨을 거고, 뭐 집 앞 공원으로 뭐 강아지랑 같이 산책 가거나 가족들끼리 그냥 조촐하게 외식을 하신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 이런 날씨엔 뭐 그런 거만 한 게 없잖아요. 자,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 걷기 운동이 정말 정말 몸에 좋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헬스장도 다니고 필라테스, 요가 뭐 여러 가지 운동 종목들이 많지만 이 걷기가요, 성인병의 예방과 치료 그리고 체지방률을 감소시키는 데에도 정말 효과가 뛰어난 유산소 운동이랍니다. 걷기 운동할 때 걷기만 해도 돈을 버는 어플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제가 지금 꿀팁 전해드릴게요. 바로 캐시 슬라이드 스텝업이라는 어플인데요. 걷는 걸음수에 따라 우리가 뭐 만보기도 차잖아요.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 만보기가 숫자가 올라감에 따라서 적립금이 적립된대요. 운동도 하고 적립금도 쌓고 이게 일석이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더퀴즈 라이브와 캐시 슬라이드 스텝업이 함께 진행하는 퀴즈 이벤트가요. 바로 내일 밤 9시 30분 더퀴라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상금은 무려 300만 원입니다. 플러스 뷰티 상품권까지 얹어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내일 꼭 참여하셔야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퀴즈 이제 슬슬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 주말이니까 내일과 똑같이 상금 300만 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트도요, 평소처럼 사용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1번 동화 아기돼지 삼형제에 등장하지 않는 것은 돼지, 늑대, 송강호. 아기돼지 삼형제는 뭐 이제 다른 재료를 구해서 이제 집을 짓고 늑대의 공격에 대처하는 동화 속 이야기죠. 예, 첫째, 둘째, 셋째가 다들 각자 예, 일사불란하게 막 집을 짓잖아요. 그래서 우리 늑대의 입바람으로 다 날아가는데 마지막만 남았나? 뭐 그랬었죠. 예, 굉장히 교훈적인 얘기예요. 튼튼하게 집을 지어라. 그거죠. 부실공사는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죠. 자, 정답 뭔가요? 정답은 송강호 씨입니다. 송강호 씨는 아기돼지 삼형제가 아니라 의형제라는 영화에 나왔죠. 우리 강동원 오빠랑 참치 오빠 보고 싶다. 그죠?
자, 정답 송강호 맞춰주신 20,854분입니다. 다음 문제 이어가죠. 더퀴즈라이브 2번. 아침을 겸하여 먹는 점심 식사라는 말로 breakfast와 런치 합성어는 브런치, 브로콜리, 브금. 자, 셋 가운데 정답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 아점 먹자, 예, 아점 먹자. 요거 대신에 약간 고급스럽게 이거 어때? 라고 얘기하면서 연남동 신사동 가로수길 11시 반에 약속 꼭 잡지요. 예, 제가 많이 했던 겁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거 되게 많이 즐겼는데. 정답이요! 정답은 브런치입니다. 야, 오늘 브런치 11시에 어때? 어때? 이러면서 우리 약속 많이 잡잖아요. 요즘 뭐 아침 걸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요거 브런치로 대신한다면 점심도 챙기고 아침도 챙기고 물론 여유가 있어야 하는 거겠지만 말이죠. 자, 20,395분 맞춰주셨습니다. 다음 문제 이어가죠. 더퀴즈라이브 3번. 우리나라의 국화는 무궁화입니다. 북한의 국화는 뭘까요? 목란, 무궁화, 나팔꽃. 아, 꽃 중에도 이 국화가 있죠. 그 중에 이제 뭐 국화꽃 말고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과 이 식물을 또 국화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국화잖아요. 나라 국자 써서. 과연 북한의 국화는 뭔가요? 바로 목란입니다. 목란이 북한에서 국화로 지정된 게 이유가 있어요. 우리 김일성 주석이 목란꽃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향기롭고 생활력이 있기 때문에 꽃 가운데서 왕이다. 딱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국화로 삼을 것을 딱 지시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목란이 국화가 된 일화라고 하네요. 자, 15,136분. 아, 요거 조금 헷갈렸나요? 75%의 정답률입니다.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4번. 고전소설 심청전에서 심청이 아버지의 본명은 심봉사, 심학규, 심영탁. 갑자기 도라에몽이 생각나는 보기가 하나 있고요. 아, 유명한 고전소설입니다. 심청전. 아, 정말 굉장히 슬프면서도 나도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겠다라는 굉장한 교훈이 담긴 고전소설인데요. 꼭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죠. 자, 과연 정답이 무엇일지 확인해 봅니다. 정답은 심학규죠. 우리 심학규는 양반으로 태어나서 과거 시험까지 합격을 했는데 눈이 멀어서 관직을 받지 못하고 심봉사라고 불리게 됐죠. 우리에게는 이 별칭이 좀 더 익숙해요. 그죠? 자, 13,098분 맞춰주셨습니다. 좋아요. 순항하고 있어요. 다음 문제는요, 조금 쉬어가는 의미의 더퀴즈 초이스 30점 게이지 획득하러 갑시다. 다가오는 여름, 요즘 내가 하고 있는 운동은 걷기, 등산, 숨쉬기. 요즘 갑자기 너무 더워졌어요. 어제도 진짜 더워서 제가 막 에어컨까지 진짜 빵빵하게 틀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또한 날씨가 굉장히 무더웠습니다. 뭐 지금 저녁이라 약간 좀 선선해지긴 했는데 갑자기 시작한 뭐 운동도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뭐 갑자기 숨쉬기를 더 열심히 하게 됐다. 뭐 그래도 돼요. 괜찮아요. 자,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더허!
숨쉬기였습니다. 예, 역시 여러분들도 나와 다르지 않구나. 우린 한 배를 탔어요. 자, 11,368분 선택해 주셨네요. 자, 이분들께 하트 게이지 30점 드리겠습니다. 아이, 축하드려요. 그래요. 숨쉬기 운동만 한 게 없어. 가끔 너무 숨쉬기만 한다 싶을 때는 약간 복식으로 가줘요. 이렇게 배를 이용해서 숨을 쉬잖아요. 그러면 땀이 좀 나요. 이거 진짜 운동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뭐 숨쉬기 운동 하잖아, 우리. 이러면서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데 진짜 이 배로 호흡을 하게 되면 약간 칼로리 소모가 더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자, 여러분 30점 받으셨으니까 뭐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괜찮아요. 요번 게이지 획득으로 뭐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요. 자, 다음 문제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5번. 볼링에서 두 번째 공으로 모든 핀을 넘어뜨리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터키, 스페어, 스트라이크. 자, 여러분 볼링 어떠세요? 저는 고등학교 때 체육 시간에 이 볼링 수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칠 줄은 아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우리가 전문 용어로 또랑이라고 하죠. 또랑으로 자주 빠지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약간 볼링도 좀 운때가 많이 맞아줘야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자, 더우니까 실내에서 이 볼링과 같은 운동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과연 정답은요? 정답은 스페어 처리, 스페어라고 하죠. 스페어는 첫 번째 공으로 쓰러뜨리지 못한 핀을 두 번째 기회, 두 번째 공으로 쓰러뜨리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스페어 처리됐다 하면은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페어 처리할 때 막 핀이 양옆으로 이렇게 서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쓰러뜨리면 진짜 완전 볼링 king of the king이거든요. 그죠? 뭐 저도 잘하진 못하지만 12,468분 맞춰주셨고요. 자, 스트라이크를 모르고 눌러버리셨어. 어떻게 파인애플님. 아우, 아쉽습니다. 자, 다음 문제부터는 하트 게이지 10점씩 쌓아가시고요. 만약에 하트가 있으시다면 지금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요. 더퀴즈라이브 6번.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한 정신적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뜻하는 병명은 공황장애, 베르테르 효과, 트라우마. 이 병명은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았을 때 마상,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라고도 하면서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 병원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물론 뭐 처방도 해주시겠죠. 자, 과연 근데 저는 이게 병명인 줄 몰랐거든요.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건 줄 알았는데 병명이라고 합니다. 자, 정답은요? 정답은 트라우마. 나 이거 트라우마 있잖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이게 병명이래요. 정신적 외상 또는 정신장애를 남기는 충격으로 사고 당시와 비슷한 상황이 되었을 때 막 불안해지고 막 사지가 떨리고 막 그러기도 하잖아요. 드라마에서 보면요. 예, 트라우마. 우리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12,011분 맞춰주셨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7번. 동물, 말의 수면 자세로 맞지 않는 것은 앉아서 잔다, 누워서 잔다, 서서 잔다. 좀 애매하네요. 많이 어렵네요. 앉아서도 맞는 것 같고 누워서도 맞는 것 같고 서서도 맞는 것 같은데 제가 미리 정답을 스캔했잖아요.
살짝 정답 같지 않은 게 정답이에요. 그죠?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말은 뭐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동물은 사실 아니죠. 예, 제주도에 가면 굉장히 많긴 하지만. 자, 정답 확인해 봅니다. 정답은 앉아서 잔답니다. 말은 일반적으로 서서 자요. 저 이거 알고 있었거든요. 또 깊은 밤에 잠시 누워서 잘 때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우리가 거의 못 본다고 해요. 우리가 뭐 밤에 말을 볼 확률이 거의 없으니까요. 자, 2948번 맞춰주셨습니다. 역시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8번. 현재 올림픽 메달인 금메달의 성분은 도금, 순은, 순금. 네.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뭐 메달 만들 때 이게 수지가 맞아야 만들거든. 너무 이게 안 맞으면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제가 큰 힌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예, 쭉쭉 넘어오시고 정답 쪽으로. 자, 올림픽 출전 선수들 금메달 정말 뭐 너무나도 값진 성적이죠. 메달 막 이를 깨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를 알아보기 위함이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서로 세레머니지, 그지? 자, 정답 봅니다. 정답은요? 도금이죠, 도금. 금메달은요, 은메달에 6g 이상의 금을 도금한 거라고 하는데요. 이 선수들이 깨무는 건, 이게 꿈이야 생시야. 우리가 막 볼 꼬집고 이러잖아요. 그런 거랑 뭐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된다고 해요. 자, 5271분 맞춰주셨습니다. 다음 문제요. 더퀴즈라이브 벌써 9번이네요. 다음 중 올바르지 않은 표현. 염치불고하고, 체면치레하여, 염치불구하고. 염치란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걸 말하죠. 너 염치 없게 왜 그래? 요런 말은요, 평소에 우리 많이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근데 보기 중에 올바르지 못한 표현이 있습니다. 염치불곤지, 염치불군지, 체면치렌지. 아, 좀 어려워요. 요즘 이렇게 맞춤법 문제가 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 더 우리말을 알고 사용하는 거, 이게 또 중요하겠죠? 자, 정답은 뭔가요? 정답은 염치불구하고입니다. 불고는 돌아보지 아니함을 이르는 말로 체면불고, 염치불고 이런 말이 맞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너무 입에 배가지고 우리 그렇게 헷갈리는 것도 있잖아. 역활인지 역할인지 너무 헷갈리지 않아요? 그거 특활 때문에 그래요. 역할이 맞아요. 그죠? 헷갈리는 게 너무 많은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아가면은 조금 쉽게 외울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제 파이널 남았습니다. 만이 아니죠. 1704분. 요번 문제 조금 어려웠나 봐요. 불고를 선택해 주신 분이 많았는데, 자, 1704분과 함께 파이널 이어갑니다. 자, 왔어요, 왔어. 더퀴라 파이널이 왔습니다. 파이널이 왔습니다. 상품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면 오히려 그 상품의 수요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뭔가요? 스티그마 효과, 스놉 효과, 베블런 효과. 아, 역시 파이널답습니다. 예, 어서 듣도 보지도 못한 효과들이 막 난무하고 있는데요. 나 효과는 나비 효과밖에 모르거든. 자, 여러분들 스티그마 효과, 스놉 효과, 베블런 효과 이 셋 중에 하나입니다. 자, 조금 어려운데요. 예, 어려운 경우에 뭐 찍어야죠. 어떻게 해요? 이미 시간은 다 지났습니다. 자, 과연 정답이 무엇일지, 오늘 파이널의 주인공은 몇 분인지, 300만 원의 주인공 누군가요? 정답이요! 정답은 스놉 효과입니다. 스놉은요, 잘난 체 하는 속물의 의미를 하는데요. 스놉 효과는 마치 까마귀 떼 속에서 혼자 떨어져서 고고하게 있는 백로의 모습과 같다고 해서 백로 효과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자, 오늘 괜찮습니다. 오늘 야, 좀 괜찮게 가져가시겠어요? 자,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얻어가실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좋아, 괜찮아. 예, 어제 300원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예, 어제 비하면 거의 10배 수준이니까 이거 오늘 성적 괜찮은 거야. 자, 805분 맞춰주셨습니다. 우후, 축하, 축하. 자, 영사인님, 그리고 익명으로 633301님, 최영화님, 완킬님, 찬앤윤맘님 포함한 805분이 3726캐시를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3,000원이면 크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퀴즈 끝이 났습니다. 만약에 님이 10번에서 또 틀렸대. 아, 왜 이렇게 10번에서 틀리는 거야? 10번 힌트를 제가 조금 더 세게 드릴까 봐요. 이거 스놉 내가 이거 케이크 좋아하는데 케이크 힌트 살짝 드렸으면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어떠셨을까요? 재밌었나요? 자, 문제가 어렵다고 뭐 느끼시는 분들 지금같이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요. 탈락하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저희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하잖아요. 심지어 스겜이랑 덕길이도 함께 있잖아요. 자, 그리고 내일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더퀴즈 라이브와 캐시 슬라이드 스텝업의 콜라보 이벤트! 빵빵왕 혜택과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내일 꼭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내일 문제 잘 풀려면 스텝업 한번 다운받아봐요. 아, 뭔지 좀 알아야지. 그리고 또 해봐야지. 문제 잘 풀 수 있을 테니까. 아셨죠? 자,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안녕!